<laughs> 야, <laughs> 야, 야 이거 엠비티아이라고 이 성격 유형 검사인데 내 성격이랑 진짜 잘 맞는다.
아니, 뭐, 뭐 안 돼?
야, 어, 링크 보여줄게.
나도 한번 해볼까?
야.
재미삼아 엠비티아이 검사하는 짜오. 잠시 후
야, 지금 뭔데 이거 내 성격 완전 똑같이 나오는데? 내 아이에스에프제이.
아이에스에프제이?
어, 어.
어? 야, 노랭이도 아이에스에프제이던데.
아, 어쩐지 노랭이가 좀 내랑 잘 맞더라.
야, 나는 아이엔에프피인데. 야, 니네랑 궁합이 최악이란다.
아, 어쩐지 니랑 내랑 좀 안 맞더라.
<laughs> 아이씨. 야, 강호이 니는 니 뭐하는데?
야, 이거 뭔데? 내 이엔에프제이인데 내랑 똑같은데 오 분 만에 사람을 완벽하게 파악했다는 게 이게 말이 되나?
아니, 뭐 완벽까지는 아닌데.
그니까.
이건 전설이다.
거실에서 파뿌리를 보고 있는 티비들.
저 사람은 E다.
뭐라고? 응?
자, 저 봐봐라. 저 딱 E 성향이 보인다, 저 사람은.
어, 그게 뭐 중요하나?
그래, 맞네. 봐라. E다. 이, 이, 이수근 씨 E다. 아,
아니 누가 뭐라 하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이, 이 리액션이 딱 아이에스에프제이들이 하는 리액션. 딱, 딱 맞지?
어? 아니, 엠비티아이랑 상관이 있나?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그거는 네가 F 성향이 있어서 그런 거다. 이 공감하는 게 있어가지고 딱, 딱 공감하는 게 보이지 지금? 야, 저 E 맞지? J도 좀 있는 것 같은데? J 맞나? J.
재미로 시작한 검사에서 어느새 엠비티아이에 집착하는 강호이.
아, J 맞네. 그래, 저게 E랑 J 없으면은 아, 완전 J.
멤버들은 그가 왜 저러나 싶습니다.
아, 재밌다. J.
어? 강호이! 강호이!
왜?
야, 화장실에 휴지가 없다. 휴지 좀 갖다 둬.
아, 또 내 같은 이엔에프제이들은 남의 공경을 지나칠 수가 없다. 어. 야, 진렬이 근데 니 진짜 임, 인프피네.
뭔 소리고?
이게 원래 인프피들이 휴지 없으면은 지인한테 연락부터 한대.
아, 엠비티아이 그만하고 빨리 휴지나 갖다 둬.
맞다. 아.
갑자기 휴지를 주지 않고 숨어버리는 강호이. 한편 그를 애타게 기다리는 똥열이.
아니, 휴지 갖다 달라니까 왜 이렇게 안 나온대? 아우. 에이씨. 아이씨. 아, 휴지를 씨 만들어서 나. 아유. 뭐고? 뭔데 니?
와, 니 진짜 인프피 맞다. 야, 이 인프피들이 휴지 없으면은 결국 뒤뚱뒤뚱거리면서 나온다고 그러더라고. 어? 니 인프피 맞네. 엠비티아이 과학자로. 어, 저 사람은 아이에스에프피.
보, 보인다. 딱 봐도. 어? 랭놈 많어?
아, 내 만두 쪄먹으려고.
아니, 마, 야, 만, 만두를 구워 먹어야지 왜 쪄, 쪄 먹노?
뭐, 구워 먹든 쪄먹든 똑같은 거 아이가?
원래 이엔에프제이랑 아이에스에프제이가 궁합이 잘 안 맞거든. 오늘도 좀 손발이 안 맞네. 야, 니, 니 좀 분발해라.
뭐 내가 무슨 분발을 하는데?
이게 원래 이엔에프제이는 원래 남한테 좀 맞춰. 잘 맞춰주는 편인데 아이에스에프제이들은 좀 혼자 이렇게 하려는 습성이 있단 말이지. 그게 또 드러나는 거지.
야, 모든 아이에스에프제이가 똑같진 않다.
아, 야, 야, 야. 아, 그만해라. 그, 그 찐만두랑 뭐 군만두 둘 다 먹으면 되지 왜? 니 좀 그러지 마라.
니도 아이에스에프제이이기 때문에 약간 뭐 조언, 잔소리 이런 게 좀 있어. 둘이 똑같다 보면. 아, 똑같네, 똑같아.
강호이의 엠비티아이 집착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마저 괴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
어이.
어?
아, 그 저번에 내가 말한 여자애랑 카톡 하는 거 있잖아.
어.
아, 근데 그 답장이 잘 안 온다. 이게 썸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답장이 좀 잘 안 오네.
하, 내가 최근에 심리학을 좀 공부했거든.
심리야?
어.
그 설마 니 또 엠비티아이 말하는 거가?
엠비티아이가 과학, 과학이다 원래. 근데 좀 유감스럽지만 니는 연애 못할 거다.
네? 갑자기 왜?
이 니 같은 아이에스에프제이 인간들이 좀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도 않고 혼자 있을 때만 막 활력이 생기고 약간 그런 스타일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연애하기 힘들지. 딱 맞지? 딱 지금 니, 니 얘기지?
아, 아니 근데 너 노랭이도 내랑 같은 아이에스에프제이인데 어떻게 연애 그렇게 잘하는데 그러면?
아, 맞네. 오케이. 근데 아이에스에프제이도 이 T가 있고 또 아이에스에프제이 A가 있어. 그 두 개가 달라. T가 좀 막 불안하고 근심 걱정 많고 외로움 타고 약간 그런 거거든. 그냥 니는 안 된다는 거야.
아니 근데 내가 외로움이 많은 건 맞는데 아 근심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음. 약간 니 그러니까 니도 앞으로 좀 노랭이처럼 아이에스에프제이 중에서도 좀 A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좀 해야 되는 거라.
어, 내 아이에스에프제이 T인데?
맞나?
이거 뭔데? 티난다 이거.
아, 탈모가 문제인가?
라면을 먹으러 부엌에 온 강호이.
아, 생수로 끓일까 수돗물로 끓일까. 아, 이렇게 고민하는 건 E가 아니라 I인데. 나 I인가 보네. 그래, 그냥 수돗물로 하자. 아, 아니야. 그래도 먹는 건데 생수로 할까? 어? 이렇게 자꾸 말이 많아지는 건 E인데. 뭐지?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까 이럴 수도 있나? 아, 아, 아니야. 이럴 순 없어. 이거 S와 N이 섞였잖아. 내 진짜 성격이 뭔지 모르겠어.
과도한 엠비티아이 집착으로 인해 자신의 정체성마저 혼란스러워진 강호이. 과연 그의 집착의 끝은 어디일까요?
쟤 왜 저러는데?
몰라?
그날 저녁.
아씨, 엠비티아이 공부를 좀 해야겠다.
사람들이 엠비티아이에 환호하는 이유는 우린 모두 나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과 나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 그리고 타인에 대한 이해를 하려고 노력한다. 그치, 타인에 대해서 더 알 수 있고 엠비티아이가 필요하지. 오늘 밤샘 공부 간다.
다음 날 회의를 하기 위해 거실에 모인 파뿌리 멤버들.
그래서 보자. 노랭이 니가 어떠, 어떻게 생각하는데?
글쎄, 좀 생각해봐야겠는데.
아, 뭔데? 야, S가 원래 좀 경험을 살리고 정보를 수집하고 그래서 좋은 생각을 낸, 낸다 해서 물어본 건데 닌 아이에스에프제이가 아, 아니고 아이엔에프제이인 것 같다.
아, 그 내가 잠시 생각해봤는데.
아, 닌 말하지 않아도 된다. 어, 니 어차피 노랭이랑 같은 엠비티아이 가지고 생각 똑같지? 어, 니 건 됐다 그러면.
에이, 그래도 이 노랭이랑 짜오랑 다 다른 사람인데 짜오 얘기도 들어봐야지.
아, 요거 임, 인프피 특. 약간 다른 사람 마음 공감해서 막 중재하고 하려고 하는 거 맞지?
야, 그래, 니 요새 좀 심하다. 그 엠비티아이 그냥 그 바탕으로 그냥 우리 마음대로 판단이 나고.
그래, 엠비티아이 내가 우리 끼워 맞춘 거다 아이가.
순식간에 복층의 분위기가 싸늘해집니다.
응?
그때 울리는 핸드폰.
어? 매니저님? 네, 매니저님. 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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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매니저님. 엠, 엠비티아이 관련 어플 뭐 광, 광고가 들어왔다고요?
네네, 엠비티아이 요즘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강호님. 이거 광고계에서도 아주 핫한데 광고주가 파뿌리를 원하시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강호이님을 좀 강하게 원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아우, 아니, 제가 또 약간 전문가여가지고 진짜 재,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 의사 확인했고 제가 이 부분 확인해서 한번 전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야, 야, 봤나? 야, 내가 엠비티아이로 광, 광고까지 땄다. 와, 와, 야, 엠비티아이 광고가 우리한테 들어왔다고?
뜻밖의 광고 소식에 멤버들은 꽤나 놀란 눈치입니다.
와. 자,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회의는 딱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광고 기획 준비를 좀 한번, 한번 해봐야겠다. 어, 잠깐만. 어? 또, 또 전화, 전화가 왔네?
아, 네, 강호님.
네네.
혹시 저 확인해 볼 부분이 있는데 혹시 이엔에프제이신가요?
네. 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놀, 놀라, 놀라셨겠다. 대한민국의 일, 일 퍼센트 밑으로만 있다는 그 이엔에프제이가 접니다. <laughs> 네.
아, 그 어떡하지? 광고주가 그 광고를 취소하시겠다고 하시네요.
왜요?
자기네들이 이엔에프제이한테 사기당한 적이 있었다고 해가지고 뭐 이엔에프제이는 다 사기꾼들이라고
사기, 아니, 사기꾼이라니요. 아니, 제가 무슨, 저는 사기꾼이 아니, 아닌데요.
강경하게 좀 나오셔가지고 하, 이거 어쩔 수가 없게 됐네. 이거 어떡하지?
아, 일, 일, 일단 알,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요 내, 내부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와, 야 이게 말이 되나 지금? 옛날에 내랑 같은 엠비티아이한테 사기당해서 내보고 사기꾼이란다. 강다니엘, 정우성 이런 분들도 다 내랑 그거 그건데 같은 엠비티아이인데 다 사기꾼이겠네.
야, 꼬시다 꼬셔. 니 그 뭐 맨날 호구하는 그 엠비티아이로 사람 그 판단하더만. 니가 다 해보면 어떻노?
내 이 정도는 아니잖아 솔직히. 이건 너무 과하다 이거 기업에서.
광이 뭐가 과야 임마. 이거 다 자업자득이다 자업자득. 그 니 다 뿌린다 거둔기라 그거. 에휴, 꼬시다 꼬셔.
아, 엠비티아이 진짜 무섭네 이거. 아, 진짜 엠비티아이 같은 거 내가 안, 안 믿을란다. 씨. 뭐 이게. 에이, 다시 둘 다 했네.
찐만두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저 찐만두 맛있는데?
아니 근데 군, 군만두가 더 괜, 괜찮을 거야.
맞나?
아, 한번 먹어봐. 밭이 방금 육즙 팍 하고 터지는 거.
음, 군만두.
뭐가 더 맛있는데? 그래. 이, 이 맞다. 이 내가 엠비티아이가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밖에 없는 거거든.
음, 먹어보라.
이엔에프제이. 내 말 들어. 아, 뭐.